말씀, 신약성경 구십육 페이지를 다 함께 찾아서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다 찾았나요? 자, 우리 함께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담아 외치는 겁니다. 준비됐죠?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음을 전혀 안 담은 것 같아요, 친구들. 마음을 담아서 큰 목소리로 우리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팔 절은 강도사님, 구 절은 우리 친구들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먼저 읽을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을 붙잡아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지, 예수님을 붙잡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친구들 이 동물이 뭔지 알아요? 원숭이지, 원숭이. 그런데 아프리카나 인도에서 이 원숭이를 잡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원숭이를 어떻게 잡냐면, 어? 그치, 바나나를 이용을 하는데 바나나를 그 유리병에 담아. 유리병에 담는데 어떻게 담냐면 입구가 좁은 유리병에 바나나를 세로로 넣으면 들어가죠. 그렇게 넣어놔. 그 원숭이가 바나나를 너무 먹고 싶어서 달려오겠죠. 그 바나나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이 바나나가 좁은 입구로 들어가니까 팔을 넣었어. 바나나를 잡으려고 팔을 넣었는데 그 바나나를 잡고 이 입구로 빼려니까 빠질까 안 빠질까? 안 빠지는 거야. 근데 원숭이는 지금 뭘 먹고 싶어? 바나나를 먹어야 돼. 그래서 이 바나나를 놓을 수 있다 없다? 바나나 절대 놓을 수 없어. 바나나를 잡고 계속 유리병으로 막 빼려고 힘을 써도 바나나는 안 빠지죠. 그때 사냥꾼이 와서 원숭이를 잡아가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원숭이는 왜 이 바나나를 놓지 못했을까?
입구가 좁아서 안 빠지지. 근데 원숭이가 사냥꾼에게 안 잡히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잡고 있는 바나나를 뭐 해야 살 수 있어? 놓아야죠. 놓고 도망가야 살 수 있는데 이 원숭이는 자기가 먹고 싶은 이 바나나의 욕심에 가득해서 이 바나나를 놓지 않고 계속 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사냥꾼에게 붙잡혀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예수님을 붙잡아요죠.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놓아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 생각을, 다시 한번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 베드로와 사람들이 밤에 물고기를 잡으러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어. 열심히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물고기를 잡았을까 못 잡았을까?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는 데는 전문가일까요, 아닐까요? 직업이 어부야. 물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하면 잘 잡을 수 있는지 누구보다 잘 알겠죠. 근데 그날은 그날따라 물고기가 안 잡혀. 마음도 안 좋고 물고기도 못 잡고 그렇게 이제 육지로 돌아왔어요. 육지로 돌아와서는 이제 물고기를 잡으려고 쳤던 그물들을 정리를 하고 있었어. 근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면 베드로가 마음이 상해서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그 배에 오르셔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온 사람들이 많았을까 적었을까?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지역 특성상 말을 하는데 지금 강도사님처럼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이야기하면 저 뒤에 있는 친구들도 잘 들리지만 이렇게 마이크를 떼고 하면 잘 안 들리죠. 강도사님 목소리가 커서 그렇죠? 멀리 있으면 안 들려. 마이크를 들고 하는 것보다 훨씬 안 들리죠, 그죠? 어, 귀가 터질 것 같아요. 제일 앞에 있어서. 그런데 이 예수님도 멀리 있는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 배를 타신 거야. 왜냐하면 바다에서는 뭐가 불어올까?
바람이 불지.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부는데 예수님이 이 말하는 소리가 바람을 타고 멀리 가기 때문에 이 배에 타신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옆에서 베드로는 뭘 하고 있다? 그물을 정리하고 있어. 시무룩해. 아, 어제 나름대로 물고기 잡아보려고 했는데 물고기도 안 잡히고 막 마음이 싱숭생숭해요. 근데 옆에서는 누구의 말씀이 들리고 있다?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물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계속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베드로에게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제안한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베드로가 물고기 잡는 데는 전문가다 아니다? 전문가인데 예수님이 지금 깊은 데로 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낮에 물고기를 잡으러 그물을 던지면 잘 잡힐까 안 잡힐까? 잘 안 잡혀요. 깜깜할 때 물고기들이 안전하게 막 아, 아무도 없다 할 때에 그물을 던져야지, 이렇게 밝고 이렇게 낮에 낮 시간에는 물고기가 잘 잡힐까 안 잡힐까? 안 잡혀. 근데 예수님이 지금 가서 깊은 데에 물고기를 그 그물을 던지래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처음엔 어떻게 대답했을까? 내가 전날 밤에 열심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 내가 물고기에 대해서 전문가인데 내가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지금 이야기하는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면 물고기가 잡힐 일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하지만 하면서 베드로가 대답하는 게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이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 베드로의 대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선 먼저 뭘 해야 된다고 오늘 시작했죠? 내가 놓아야 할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첫 번째가 우리 아까, 우리가 아까 외쳤죠. 나의 무엇을 내려놓아야 된다? 생각을. 나의 생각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데, 베드로의 생각에는 물고기를 잡으려면 깊은 데로 가서도 안 되고 낮에도 잡을 수 없어. 하지만 이 베드로는 나의 생각을 뭐 했다? 내려놓았어요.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무엇을 붙잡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왜냐하면 그 그물을 정리하면서 옆에서 누가 계속 말하고 있었어? 예수님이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 마음이, 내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내가 하루 종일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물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자, 친구들 집중해 박수. 집중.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 친구들이 잘 알듯이 백오십세 마리라는 엄청 많은 물고기를 잡게 돼요. 한 번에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잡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듯이 우리의 생각을, 나의 능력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어떠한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베드로는 뭐가 문제였냐면 물고기가 안 잡히는 게 문제였어요. 근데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서 이 물고기를 못 잡았던 문제가 해결되었어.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 물고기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베드로에게 있어서 문제가 뭔지를 알게 됐어요. 그게 뭘까? 베드로가 그러고 나서 물고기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고 나서 예수님께 고백해요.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베드로가 진짜 자기의 문제를 깨닫게 됐어요. 뭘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예수님을 붙잡고 나니까 나에게 있는 진짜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물고기가 안 잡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뭐인 게 문제다. 내가 무엇인 게 문제다? 죄인인 게 문제인 거예요. 죄인인 게. 그래서 거룩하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으니 나를 떠나소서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베드로를 떠나셨을까? 아니죠. 베드로와 함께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그 근본적인 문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누구밖에 없을까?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든 친구들이랑 만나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베드로가 첫 번째 뭘 내려놓고 무엇을 붙잡았죠? 자신의 생각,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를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선 내려놓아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다시 한번 나의 필요를 내려놓아야 한다. 아멘. 베드로가 직업이 뭐라 그랬지? 어부라 그랬어요. 베드로에게 필요한 게 뭘까? 어부로서 물고기 필요하고 또 그물도 필요하고 또 낚싯대, 어, 낚시할 수 있게 또 배도 필요하고 이끼, 아, 미끼, 어, 그런 여러 물고기를 잡는데 필요한 것들이 많겠죠. 근데 이 당시에 친구들 배가 어느 정도로 비쌌을까? 그렇지, 집 한 채 정도의 가격이었다고 해요. 엄청나게 비싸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물건이 배였는데, 그리고 어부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배는 반드시 필요한 물건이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 뭐? 죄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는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뭘 깨닫게 됐다? 나의 문제, 물고기가 아닌 내가 해결해야 될 이 죄라는 문제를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는 뭘 내려놨어? 십일 절에 보니까 나의 뭐라고? 모든 것을, 자기가 어부로서 필요한 배, 그물, 그리고 방금 물고기 몇 마리 잡았어요? 엄청나게 잡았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아서 그 물고기만 있으면 그 물고기 팔아서 잘 살 수 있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 모든 것을 뭐 했다?
버려두고 놓아버리고 누구를 따라갔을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결정했어요. 왜 베드로는 그 비싼 배와 그물과 물고기와 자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놓고 예수님을 따랐을까? 그쵸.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진짜 문제. 아무리 좋은 배를 사고 물고기를 많이 잡고 유명한 어부가 된다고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절대 없어요. 오직 예수님을 붙잡아야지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베드로는 자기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었던 거예요. 그렇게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 무엇을 얻게 됐을까, 친구들? 무엇을 얻게 됐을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영원한 생명과 기쁨. 물고기를 많이 잡았을 때 베드로가 기뻤을까, 안 기뻤을까? 기뻤겠죠. 와, 어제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오늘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았어. 그 기쁨은 한순간에 끝나요. 다음 날이 되면 그 기쁨은 사라져요. 하지만 그 그물을 내려놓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베드로와 제자들의 삶에는 영원한 기쁨과 생명이 넘치는 삶으로 변화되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반면 성경에 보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필요한 모든 것을 버리지 못한 사람이 한 명 나와요. 누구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 부자 청년. 성경에 보면 부자 청년이 나오는데 말 그대로 부자였어. 부족한 게 없었어. 근데 부족한 게 없는데도 율법을 잘 지켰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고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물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돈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다 나눠줘라. 그러면 된다.
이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에 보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근심해서 돌아갔다. 자, 아까 베드로와 제자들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때 그들이 얻게 된 것이 무엇이라 했죠? 영원한 생명과 기쁨이라고 했죠. 그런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이 돈을 내려놓지 못한 이 부자 청년은 마음에 뭐가 생겼어? 근심이 생겼어요. 근심. 걱정과 슬픔과 힘든 마음들이 가득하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런 부자 청년 같은 삶을 살고 싶어요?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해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얻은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살고 싶어요? 당연히 예수님을 붙잡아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이 있는 은혜의 삶을 살기로 결정하는 우리 믿음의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근데 생각해보면 아, 나한테 그게 필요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굳이 이거를 놓고 잡아야 되나? 왜냐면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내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나의 생각과 나의 필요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뭘 내려놓았을까, 친구들? 예수님께서 나를 잡기 위해서 뭘 놓으셨을까? 생명, 그쵸? 생명인데 먼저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늘 영광. 이미 하나님은 부족한 게 없는 분이에요. 근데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자기의 자존심까지 버리시면서 고난받으시고 고통당하시며 누구를 붙잡기 위해서? 나를 붙잡기 위해서 예수님은 기꺼이 아까 하은이가 이야기했듯이 자신의 생명까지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그 예수님 앞에서 내 생각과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 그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부자 청년과 같이 근심하는 인생, 걱정이 많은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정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화면에 보니까 여러분들이 내려놓지 못하는 게 뭐가 있을까? 게임도 있겠고 친구도 있겠고 공부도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선 내가 아까 원숭이가 살기 위해선 내가 잡고 있는 뭘 내려놔야 돼? 바나나를 내려놔야지 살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말고 내가 붙잡고 있는 게 뭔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게임, 친구, 공부, 아니면 세상의 즐거움, 죄, 이 모든 것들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지금 친구들이 붙잡고 있는 그 나의 생각과 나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한 잘못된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주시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붙잡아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